지금 업데이트가 끝이 났는데 아, 미쳤어요. 자, 일단은 자쿰이 이제 드디어 나왔거든요. 자쿰 원정대를 구성하여 보스몬스터 자쿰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6인부터 최대 30인까지고 이것도 파플라투스랑 똑같이 하루에 2회 입장 가능하고 오르비스 파티퀘스트도 나왔습니다. 아, 이거 하루에 너무 많이 주는데? 51부터 70 사이에 6명이 이제 진행을 하는 컨텐츠. 네, 오르비스 파케. 그 다음에 와, 골렘의 숲. 골렘의 숲이 나왔어요. 그 믹스 골렘이 있는 슬리피우드 던전 5에서 히든 포탈을 타고 들어가는 이제 골렘의 숲. 여기가 이제 진짜 유명하죠. 경험치도 엄청 잘 먹고 드랍도 좋아서 거기서 평생을 거의 있다시피 하는 그런 곳인데 이게 드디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죽은 나무의 숲, 리치가 등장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처음 아는, 제가 모르는 몬스터인데 좀비 어금니를 바치면 리치를 약화시키고 무찌를 수 있다. 이번에 메렌 해보려 뉴비인데 혹시 직업 추천도 받아주시나요? 네, 추천! 네, 이거요. <laughs> 여기도 리치 나오나? 어, 여기 리치다! 어, 잡아볼까? 어? 미스 뭐야? 이거 잠시만, 이빨 받쳐야 되는데? 이빨 받쳐용. 어, 받쳤대. 잡아보자. <laughs> 중앙에 제단이 있다고? 아, 이거야? 몇 개 받쳤어요? 아, 깨보라고? 어, 힘이 사라졌다. 오! 타락한 자의 성서? 이거 뭐야? 리치가 가지고 있던 책이다. <laughs> 자, 여기거든요. 여기 슬리피우드 던전 5인데 여기에 이 꽃 아래로 이제 들어갈 수 있어요. 야, 사람 한 명 있다. 여기 층이 이제 설거지, 쪼랩 전사가 뭐 여기서 이제 설거지를 하면 될 것 같고, 밑골이 있네요. 2층 정도면은 어쌔신이 해도 되겠는데? 위아래로 이제 저거 회의 주면서. 와, 근데 제니, 야, 제니 어마무시한데? 야, 잠깐만, 야, 아까 한 명 있었잖아. <laughs> 지금 사람 왜 이렇게 많은데? 아이스박스요. 아직까지 못 먹어봤어요. 진짜 아래층도 한번 볼까? 야, 그러니까 아래층에 썬콜이랑 뭐 허밋, 사수. 지금 돗대기 시장이야, 돗대기 시장. <laughs> 그냥 막 잡아. 야, 쟨 진짜. <laughs> 쟨 진짜. 틈이 없어요. 틈이 없어, 틈이.
이거 아래층까지 닿니 이거? 아, 아래층은 안 닿겠다. 너무 넓다. 로우가 3층에서 2층은 닿거든요? 그러면은 2층에서 3층은? 안 닿는 것 같은데? 밑골파사 왜 하는 거임? 보면 아시다시피 젠이 엄청 많아요. 젠이 엄청 많고 장공 60%가 나온다는 장점도 있고요. 아무튼 여기 오르비스 밖에 요정 윙이야 웡이야. 얘가 그 강원기 디렉터님이라는 얘기가 있던데, 이게 2006년인가? 그때 나왔는데 강원기 디렉터님이 넥슨에서 막내였대. 그래서 막내 약간 장난식으로 이렇게 만든 게 원키라던데. 아님 말고. 저희 완파인데 어? 나왔다. 이번에도 못 들어가면 터진다. 오케이! 성공! 에? 자, 1단계. 여신탑의 입구. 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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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 여기서 위로는 못 올라가고, 아, 왼쪽으로 가야 되네. 야, 근데, 야, 북은 무슨 일이야? 와씨, 설렌다. 1단계에서 구름 20개 모아가면은 끝이고, 이렇게 가서 이러면 끝? 오케이, 끝났다. 이제 뿌리면 되는 거지? 오, 이크다. 오, 오케이. 1관문 클리어. 야, 진짜 진요 무기가 날아다니는데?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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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컷! 어딘가에 셀리온이 소환이 됐대. 님들. 이제 맨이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끝! 아, 내려가야 돼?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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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책로. 한 개 층씩 맡아서. 오케이, 나 여기 가야지.
야, 씨, 얘네 왜 이렇게 단단하냐? 야, 언데드 스타픽시, 야, 얘네 미쳤어. 자, 작은 조각 뿌리세요. 오케이, 클리어. 아, 여기 해 안 먹는다. 이렇게 올라가서 <laughs> 오케이. 이거 레버 그거죠? 신호 주면 광클함. 이게 위에 레버가 5개가 있는데 5명이서 평타로 이렇게 계속 때리면은 한 가지의 그게 돼요. 여기 랜덤 발판 동전 뿌려서 이제 하나씩 올라가는 거. 파이팅! 힘내, 힘내라 힘. 오케이, 가자. 광클 on! 그래, 기본 공격해야 돼. 스킬 쓰면 안 돼. 그래, 엇박으로, 엇박으로. 그러지. 공속 계속 똑같이 하면은 똑같은 경우의 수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 한 명은 반박자, 그 다음은 저 뭐야, 4분의 3박자 뭐. <laughs> 됐다. 아, 이거 어두운 방에서 상자 캐는 거야? 뭐 이거야 뭐. 어릴 때 했으면 무서웠겠다 여기. 지금 7개, 3개만 더 모으면 되네. 아까 여기서 오른쪽으로 위로 올라가서 다시 여기서 왼쪽으로 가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오케이, 됐다, 됐다, 샀다. 여기 안 내려가지는데? 됐다. 오케이, 마지막 10개 남았음. 갑시다. 오케이, 클리어. 이거 오케이. 여기서 이크를 누르면 힌트를 줘요. 7번의 기회가 있거든요. 한 개 발판 정답. 한 개 발판 정답. 왼쪽으로 한 명 갈까요? 왼일? 한 개만 정답인데? 아, 오른쪽이 0인 게 맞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더 go. 방구 일로 와, 방구 일로 와. 방구 일로. 우리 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Good. 위에 캐고 오시면 됩니다. 야, 여기는 뭐야? 아, 오늘 빨강색이에요? 아, 맞아, 맞아. 그 요일별로 이거 법사만 갈 수 있는 그런 데가 있다고 들었는데. 굿!
아. <laughs> 침착해. 침착해. 뭐야? 오케이, 빨간 색깔. 여기에 뿌리면은 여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주거든요, 요일별로. 이거 그건데? 지구방위 본부의 그 경납고 그래. 경납고 노랜데? 이제 조각 다 모았으니까 갇혀있는 여신 풀어주기만 하면 되잖아. 이거 좀 끌어줘. 요 날개 쭉지. 날개 쭉지가 요거. 아래쪽이 요거고, 요 위쪽이 이건가? 맞나? 거기에 공이고. 아, 여기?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아, 머리카락이야. 생명의 풀이 필요해요. 아, 이제 네펜데스 잡는 거네요? 여기서 이제 파파픽시 소환해가지고 때려잡으면 끝? 뭐야, 나만 보여? 나만 보이나봐. 탔다. 내려가면 돼? 와, 파파픽시. 야야야, 벌써 해제되는데? 야, 뭔 소리야 이거. 나 그거 암흑 걸렸어. 나 그거 푸는 거 없어. 야, 근데 파플라투스랑 자쿰 잡다가 이거 잡으니까 귀엽다. 그냥 귀여워. 오케이. 자, 이제 더 이상한 씨앗 이거를 요걸 뿌리면 요걸 이제 캐면 되는 거지? 미네르바 여신이 이렇게 생겼다고? 라케리스가 더 이쁨. <laughs> 인정. 오케이, 마지막 보상. 미네르바씨 구해줬으니까 귀지 주. 오! 야! 나 잘못 봤나? 귀장식. 창공. 아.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본캐로 넘어가서 이제 leveling 좀 할게요.